그래요. <clears throat> 오늘은 보이는 이 지도의 땅, 이 땅을 보러 왔습니다. 이 땅은 그 538-1번지, 목계리 538-1번지 땅이에요. 지금 현재는 전체가 이제 밭으로 보이죠? 밭이죠? 목계리 538-1번지, 723평이에요. 723평. 그래서 자그마하게 집을 짓는다면 3개 정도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으네. 바로 옆에는 집이 있고, 여기서 보면 이제 길게 보이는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고, 그래요. 땅 모양이 모양대로 형태가 보이네.
그래요. 강릉시에서는 한 20분 가까이 걸리는 거리예요. 이쪽은 이제 목계리가 경치가 좋다. 경치가 좋고, 얼음골이라는 마을이 있고, 그래서 전원주택이나 그 전원주택지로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저 앞에는 35번 국도 임계 또 정선 가는 길입니다. 뭐 땅 딱이 뭐 볼 것이 없네. 하지만 이제 땅이니까 땅을 한번 한 바퀴 돌아보면 되겠네. 돌아보지 뭐. 저기 사람도 있네. 누군가 사람이 있는데. <laughs> 이건 뭐냐? 간이 화장실인가 보다. 앞에도 땅들이 좀 있고, 전부 723평. 723평. 지금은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옆에도 집이 있고, 아마 펜션이지 않을까 싶은 집이네. 그래요. 시골 집들이 디자인이라든가 기능이 화려하고 또 예뻐지고 그렇죠. 이 집도 강릉시 왕산면 목계리입니다. 목계리 538-1번 집. 무슨 근데 그래요. 이게 이제 벚꽃, 벚나무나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마을의 중간에 지금 이 땅은 아마 여기쯤이 경계 같고, 저 앞에 보이는 집, 2층 집 앞까지가 이제 이 땅의 이 땅의 경계로 보여집니다. 723평이니까 2억 6천, 매매가는 2억 6천이에요. 2억 6천으로, 2억 6천. 그래요. 한번 주변을 둘러봅니다. 이 안쪽에는 이제 얼음골이라는 마을이고,
주차 중 충격 파일이 있습니다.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예, 그래요. 저 펜션 같은 게 집이 계속 있네. 집이 있고, 들꽃마을 펜션이네. 여기는 들꽃마을 펜션.
그래요. 마을. 집을 한 3개 정도 지을 수 있는, 강릉 도심에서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땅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땅 723평, 한 두 개, 세 개 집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지금은 밭인데 매매가는 2억 6천이죠. 2억 6천. 여기는 별빛 여행이라는 펜션이네. 별빛 여행. 여기 바로 앞에는 이제 35번 국도로 임계 또 정선 가는 길입니다. 그렇죠. 프랭카드는 안녕하세요. 이 동네 사세요?
예.
아, 그래요?
누구세요?
아, 저는 여기 땅을 판다 그래서 땅 파는 이 땅을 보러 왔지.
어디요?
저기 별빛 여행 뒤에 땅 한 700평짜리.
우리 거요?
그게 사모님 거예요? 700평.
아니, 여기 2층 집에 있는 옆에 거기 700평이잖아요. 그거 반대요? 그거 얼마나 내놨대요?
2억 6천.
그게 700평인데 2억 6천.
723평이죠.
근데 그럼 그 평당 얼마 돼서?
평당 30한 6만원, 5만원? 36만원 꼴이에요.
우리도 뒷밭이 한 700평 남은데, 우리가 지란이 뭐도 안 짓잖아요.
그래요? 팔 게 있어요? 응? 안 질어?
풀이 올라와, 올해 내가 미치겠어. 동네 사람이 7년을 지어가 작년
<laughs> 어머니도 파셔야겠네, 그 뭐.
아들이 앞으로 돌리는 게 아들 마음대로 해야지. 나는 몰라.
아, 그렇지. 아, 아들이지.
아들이 저 원주.
아, 지금 아까 이 얘기한 723평은 어머니 건 아니죠.
그건 2층 집 옆에 그 선생이라는 집이야.
그래요?
선생님 저 어디 동해로 간 시내 있는 게. 아저씨는 어디서 오셨어?
홍제동.
홍제동.
홍제동 그 오렌지맛.
뭐 소문에 50만 원 내놨다고 이런 소문 났던데. 뭐 50만 원 주나요?
평당.
좀 빨리 팔고 싶어서 좀 싸게 내놨지. 36만원 꼴이지. 지금 내놓는 거.
이게 700평이라 했어. 그 전에 그 먼저 저 집주인 아들이 723평?
723평. 예,
그러면 35만 원 된다고?
예, 예.
뭐 살만하네요.
그렇지. 예.
살만하네.
그렇게 뭐, 아마 50만원쯤 되려면 여기 앞에 이 정도는 나와 있어요.
우리 할머니가 있잖아.
50만원.
이건 우리 논짜리인데, 우리 옛날에 쌀을 12가마씩 먹었는데, 한해 수해나 떠내려가고 치에도 내놨더니 이장하던 사람이 또 흙을 데려가지고.
요 눈? 요거? 우리 어머니 집은 어딘데?
저 2층 집 있는데 그 앞에 트라프 집이래요. 바로 들고 말 뒷집.
아, 그래요? 아, 들꽃마을 뒷집?
예, 펜션 뒷집이라.
어디 저기 강릉 갔다 오시는 거예요?
아이고, 다리가 아픈 병원에 침 맞으러
아, 병원에? 그러면 이제 병원에 다니시려면 좀 가까운 데 <laughs> 가셔야겠네.
아이고, 나도 아주 벌써 뇌질병으로 쓰러진 데가 12년 넘어요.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지남에 가지 않소. 뭔 비가 또 내일 많이 온다 하네요.
내일 많이 온대요? 비가?
내일만 오고 만다 했는데 토요일 날 우리는 벌초하려 하는데 뭐 토요일 날 그 700평짜리 그 밭이고 흙을 많이 들였어요.
예. 예. 그러면은, 어머니 밭은 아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아들이 마음대로 이제 팔면 팔고 아들은 팔 생각이 없대요?
아니 몰라요. 아직 얘기도 안 해봤어.
몰라? 아, 이 얘기도 안 해봤어요? 예.
그 동네 사람이 7년 작년까지 감자 나왔다 작년까지 다 무지 많이 했잖아요.
예.
우모자까지 다 했어요. 그래
이 길을 쭉 따라가면은 그 얼음골이 되는 거죠?
얼음골 일로 가도 얼음골 가고 큰 길로 절로 가도 얼음.
절로 가도 되고.
아유, 교통 좋고 공기는 좋지요.
그렇죠. 공기 좋고.
홍제동 쏘셨다고?
예, 홍제동.
아저씨도 나는 안 많겠는데.
저요?
예.
<laughs> 안 넘었고, 한 68세예요.
한 70 넘었지요. 그래, 뭐,
어머니, 몇 살이에요, 어머니는?
난 80 넘었지.
80 넘었어요?
내가 한 쓰러진 데가 벌써 12년인데, 뭐.
어허.
바람으로 뇌질적으로 쓰러진 데가 12년인데.
여기는 하여튼 펜션이네. 여기는 펜션.
이것도 펜션이고, 우리 앞집도 펜션이래.
펜션이고. 아, 아까 조금 들어가 보니까 거기 펜션이 있더라.
예, 우리 앞집이.
예, 그건 무슨 펜션이에요? 아, 들꽃마을 펜션?
들꽃마을 펜션.
그래.
이 길이 들꽃마을 길이잖아요.
아, 이게 들꽃마을 게.
저 다리 들꽃마을이라고 써놨잖아요.
그렇구나.
우리는 바로 펜션 뒷집이래.
아, 예, 그렇네.
참 좋아요. 뭐 택배기 와도 들꽃마을 다리 건네 41번지만 들어라 하면 돼.
다리 건너.
좋은 동네에 사시네요. 아이큰 경치죠.
나는 뭐 21살 와 60 몇 년 연 사는.
아, 그랬어요?
그런 인간을 했겠어.
아하하하.
아들, 딸은 강릉 하나 또 없어요. 막 멀리가.
다 어디 도시로 갔고?
서울, 경기도, 일산, 청주, 뭐,
아하, 아하.
충청도 막 멀리. 이건 이장집이 재림배추하고 이거 여러 가지 다 해요.
어? 이장집?
재림배추도 하고 약도 짜고 뭐, 거물이 몇 개라고.
이장님이구만.
아니, 벌써 이장도 내놨다.
아,
6, 7년 하다가 이제 그만뒀다.
지금은 그러면은 이제 뭐 두 분이 사시는 거네.
예.
그 하여튼 누가 좀 차도 운전해주고 왔다 갔다 해주면 좋을 텐데.
아유, 아들이 하나만 강릉에 있어도 내가 이런 애를 안 먹지.
그렇구나. 아, 아이들도 많은가 봐요. 몇 살?
우리 할아버지도 뭐 나이 80 조금 넘은 게 배운 세월 한 20년 했어요.
예, 그렇구나. 들꽃마을 펜션이 여가 있구나.
아저씨 이 마트 얘기하는 거잖아.
예, 이 밭. 이 밭에다가 땅 판다고 플랜카드 걸고 가려고 지금 플랜카드 갖고 왔어요.
판다 해서 그거 데려놓고 가려고.
아, 여기다 이제 뭐 전봇대에다 붙여놓으면 누가 지나가다 살 사람이 전화 오라고.
평당에 35만 원?
예, 예.
35만 옛날에 우리들은 8만 원에 다 팔았잖아.
8만 원에?
우리 그 2,000평 다 8만 원에 다 팔았잖아.
하하하. 아, 그렇구나.
우리 그 뒤에 그 밭이 2,000평 다 팔렸잖아.
예, 예, 예.
그때 8만 원에.
8만 원에? 이 땅은 그래서 이제 700 몇 평이니까 뭐 한 집을 두 개를 짓든가 세 개를 지을 수도 있어.
이거 잘 못 들어. 이건 뭐 우리 앞에 집차야. 어디 갔다 와? 우리 옆에 집차인데. 아이 집차인데.
앞에 찍자.
이게 700평 넘다고요?
예, 723평.
저도 흙을 많이 들였어요.
예, 흙을 많이 넣었어요?
작년 그렇게 흙을 아주 많이 들이고 돌 다 파냈잖아.
그랬구나. <coughs> 이거.
아니, 이런 데를 뭐 사가지고 노인장에서 대충 좋죠.
노인정?
노인장에 우리 뭐로 못 땡기잖아.
아, 그래요?
아, 여도 뭐 사가지고 노인장 지어놨지.
그러면 좋겠네. 시에서 사서 만들면 될 텐데.
아, 여기 산 좋지요.
산 좋고, 공기 좋고. 여기 마을이 사람들 몇 가구나 살아요?
많아. 한 20명, 20 넘어요.
20가구? 20가구?
넘어요.
아, 20가구 넘어?
예. 얼음골 물이 우리가 먹잖아요.
그렇죠. 얼음골이 그 경치도 좋고 물도 맑고.
물이 요 이장이 했는데 우리들이 와서 요 조금 60년 사먹다가 요 몇 년 전에 이거 돈 어마어마하게 들였어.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우리 저 얼음골 물이 막 방에 들어줘.
그렇구나.
요 막 얼음골 물 들이대놨잖아. 요 배추 요 갈게 김치도 할 텐데 뭐 이봐요. 이 손상이라는 사람 요 배추, 파, 콩 뭐 고구마 다 심어놨어. 옥수수도 엄청 심었던데.
저기 이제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고 거기다 뭐 도구도 놓고 그랬는가 봐요. 그래요. 어머니 들어가십시오. 저는 이제 예, 그래요.
예. 앞으로 또 볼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 사면 좋지요.
예. 그래, 땅 좋네.
아저씨 돈 있구만 이거 살라 하는 거니.
예. 사서 집을 한 두 개를 짓던가, 세 개를 짓던가 지으면 좋겠어.
아니, 집 뭐 한 20평 짓잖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집이 700평이니까 한 200평씩 하든지, 한 300, 400평, 300, 350평 정도 나누던가 해야지.
한 집 더 사면 앞에 차 댈 때 또 해놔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뭐 두 개만 하든지.
두 개만 해야 돼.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가십시오. 그래요. 예, 700, 그 병원에 갔다 오시는 어머니를 만나서 이 얘기를 들었고, 동네 사정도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포장된 도로에 바로 붙어 있는 땅은, 글쎄, 한 40, 50, 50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이 땅은 조금 급매물로 파는 거다라는 생각 있어요.
여기서 오래 사셨어요? 저는 이 땅 판다고 그래서, 이 땅 그래서 왔어요.
네. 아, 어디 강릉서 오셨어요?
예, 예. 강릉에 왔는데 집이 아주 예쁘게 잘 지어 놓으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전체가 몇 평이에요?
723평이네. 723평인데 2억 6천. 2억 6천이니까 한 36만원 꼴이네. 평당 따지면.
2억 6천이요?
예, 예.
도로에도 많이 들어갔을 텐데.
도로? 도로 좀 들어갔지.
네.
예, 예, 들어갔지.
저희도 들어가고. 여기는 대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 집하고 그 옆에 텃밭하고 있나 봐.
텃밭 요거예요.
요거요? 요거?
저희는 요거하고 집이에요.
그렇네. 참 살기 좋네요.
<laughs> 네, 여기는 위치가 적당한 것 같아요.
경치 좋고. <laughs> 유치가 시내에서는 한 15분, 20분 걸리겠고.
그리고 이제 뭐 버스도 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버스도 자주 다니고.
네,
예, 그래요. 그리고 하여튼 그 터널 뚫려서 또 쉽게 가니까 좋고.
네, 네,
그래, 이쪽 땅 가격이 요거 지금 현재는 이제 36만원 꼴인데, 저 앞에 좀 나가면 한 50만원 달라고 그러겠네.
네.
여기 다리 바로 건너오는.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예.
근데 이제 방향이 또 중요하잖아요. 집을 지려면.
그렇지. 방향이 중요하지.
네. 저쪽은 또 해가 금방 지니까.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밭농사 지금 하시는 거네?
못해요. <laughs> 잘 못해요.
<laughs> 그렇네. 너무 좋아 보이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laughs> 예, 예.
어느 부동산이죠?
강릉 홍제부동산이라고 오렌지마트 앞에.
아, 저 강릉초등학교 그쪽이요.
예, 예. 부동산 지금 뭐 저기는 없죠? 뭐 팔거나 뭐.
네, 저희는 지금은 없어요.
예. 혹시라도 뭐 주변에 그런 분 있으면 전화 좀 주십시오.
네. 네. 네, 그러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보세요.
<coughs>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이쪽에 땅 판다고 요거 땅.
어, 선상급.
선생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땅 파는 거 보러 왔지, 이제.
어,
봤더니 뭐 길가에 붙어서 괜찮네, 그냥.
어, 터질 거면 너무 좋다.
집,
아니, 저쪽에 차가 댕기니 요란하지도 않고, 저쪽에는, 차가 댕겨.
아, 저쪽으로 차가 있네.
아, 요란시.
예. <laughs> 예.
아니, 괜찮지?
아, 그러시구나. 아야, 고맙습니다.
어.
다른 데 또 어디 땅 더 사는,
땅 또 팔 게 있어요?
아니, 혹시 나무 이쪽으로도 모두 나온 게 없나?
글쎄, 그쪽은 좀 나온 게 없네. 아버지께서 땅 사시려고?
아이, 내가 이제 땅 사면 하려고 그랬지. <laughs>
<laughs> 그렇구나. 이건 무슨 나무예요?
저게, 이게, 여기다 저부하면 감이 드는 나무.
아, 그래요? 희한한 나무에는 이런 나무 좀 못 봤는데, 이거,
이게 이제 고얌, 이게 이제 가을 게 이제 고얌 따먹고, 여기다 저부하면 감이 돼.
예. 고염 감인데요? 야, 이 나무 뭐 고목이 수백 년은 되겠어요?
그렇지.
그래요?
<laughs> 밑에도 그게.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희한한 나무를 다 봤네.
이 집이 얼마 달랍니까, 선상에.
아, 2억 6천 달러 그래요. 2억 6천이면 36만 원 꼴이에요. 평당으로.
아, 덜 하자고 하지. 이 질까 지리 잡먹어 짰느냐.
아, 이제, 물론 이제, 조금 흥정해야 2억 6천 이제, 이 얘기 했으니까.
지리 잡먹어 짰느냐고. 그게 사실라고?
예. 사서 집을 짓던가, 한 뭐 두세 조각에서, 이게 고염이에요? 나무가?
고얌나무.
고염나무인데 이 열매도 먹는 거예요?
이게 가시가 여물어야 먹지.
아, 여물어야?
이거야.
아직은 안 여물었네요. 이 고목에서 새로운 싹이 나와가지고 나무가 된 거네, 이게. 야, 그거 희한하다. 아버지께서는 여기서 얼마나 사셨어요?
나는 여기 21살에 내려와서 희방 내가 올해 80이거든.
80?
응, 괜히 꽤 오래 살았지 뭐.
그러시구나. 그랬대, 80. 그렇죠. 그렇구나. 고염나무가 열매가 촘촘하게요. 많이 열렸네.
감.
그래요. 저기, 고맙습니다. 예, 예. 그렇구나. 그래서, 예, 다리를 바로 건너와서, 시내까지는 한, 뭐, 그래요. 얼마 거리고, 뭐, 15분, 20분 거리 되고, 예, 별빛 여행이라는 펜션이 있네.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땅 124평짜리인데. 예, 아직 있어요. 그래요. 오늘 보시려면 그 집 앞으로 오시면 돼요. 시간을 정해서. 아, 그래요? 혹시 뭐 초인종 눌러보시죠? 초인종 눌러보셔. 누가 어른이 두 분이 사시는 집인데 집에 있을 수도 있는데 집에 있으면 이제 보시면 되지. 예, 예. 제가 여기 왕산인데 가면은 한 15분은 걸릴 것 같은데 안 계시면은 눌러서 사람이 없으면 제가 가도 못 열지 뭐. 예, 예. 그 안에는 뭐 방 3개하고 화장실 2개든가. 예. 글쎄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이분들은 연세가 많으신 분이고 이 집은 지은 지가 얼마 된 집은 아니거든요. 예, 한 4, 5년 됐나? 예, 그래요. 그렇죠. 지금은 글쎄 연락을 해볼게요. 전화 좀 끊고 한 5분 기다려 보세요. 예.